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시작합니다. 자, 삼육이삼 님 전화 연결되는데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일단 먹방 하는 한석규 씨.
예, 자, 한석규 형님이 먹방하는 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아이씨, 콜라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씨, 아이씨, 어떤 자식이 여기다가 간장을 넣었어. 아이, 진짜.
이번엔 사천삼백 번님 전화 연결합니다.
저는 여기 경기도 시흥시에 사는 늦둥이 엄마.
네. 늦둥이면 몇 살이에요?
지금 늦둥이는 여섯 살이고요.
네.
큰애는 스물네 살이요. <laughs>
와, 아, 진짜, 진짜, 진짜 늦둥이다. 근데 얼마나 이쁠까요?
엄청 너무너무 예뻐요.
난리, 난리 나겠네. 자, 성대모사 잘 하셔야죠.
네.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저 하리수 씨의 그 짧게 You wanna dance with me? 날 믿고 따라와봐. You wanna dance with me? 야, 명수 오빠.
차라리 그걸 하지 그랬어. 예.
어, 기회 한번 주세요.
구공오일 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어, 저는 송창식 씨랑요, 문, 김장훈 님이요.
예. 아, 그리고 송창식 선생님 잘 알고 계세요?
<laughs> 어, 네, 좋아해요.
음, 음, 좋아요. 예, 워낙 음악성 있는 분이기 때문에. 자, 송창식 선생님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우리 동네 담배가게 아가씨가 불안해.
그 사십 대인데 송창식 선생님 아는 것도 중요한데 그런 느낌을 앞에 잘 살렸어요.
네.
팔삼일구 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 몸이 안 좋으시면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몸 좋아요?
네.
자, 뭐 준비하셨어요?
어, 박봄 씨가 섬집아기를 부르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본인 노래를 부르시는.
아, 투애니원의 박봄 갈게요. 박봄. 예.
엄마가 성간 노래 I don't care, boy, I don't care.
이이팔삼 님 먼저 한번 전화 걸어볼게요. 여보세요? 어떤 거 먼저 준비하셨어요?
일단은 배우 차승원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승원 저랑 친구거든요. 예, 예, 오십 년 가서 승, 야, 승원아, 명수야 이렇게 하는 친구도 그, 그 친구밖에 없는데.
에, 서연락 대리. 에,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사랑의 배터리. 화가 많이 나죠. 우리 모두 에, 기도합시다. 네. 여기까지 한번.
아, 아깝다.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네, 네, 아쉽습니다.
예, 육, 오십오, 오십오 퍼센트요.
네. 네.
어, 여기, 여긴 좋았어. 여긴 좋았어. 여긴 좋았어.
아, 박명수 대리. 아, 반갑습니다.
아, 아, 네만 똑같았어.
아, 아쉽습니다. <laughs>
네만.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자, 약속대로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드리니까 전화 끊지 마시고 주소 알려주세요. 아, 좀 긴장되지 않으세요?
네.
생방송에 이렇게 저 연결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떠세요?
아우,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심장은 쉽게 터지지 않아요. 예. 조물주, 조물주께서 심장을 터지게 만들지 않았거든요.
<laughs>
웬만하면 안 터, 걱정하지 마시고 이, 이걸로 팔자 고치는 게 아니니까.
네.